체크인부터 럭셔리한 힐튼 호텔. 확 트인 바다뷰 통창으로 마음까지 시원해진다. 우리는 프리미엄 ocean view로 예약을 했다. 침대 2개와 테라스 공간이 있는 객실이다. 인피니티 풀과 이어진 바다까지 잘 보이는 객실이었다. 날이 흐려서 조금 아쉬웠다. 객실 안에는 네스프레소와 티팟이 구비되어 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생수 2병, 티와 캡슐 커피도 준비되어 있다. 서랍 안에는 접시와 컵이 준비되어 있다. 룸서비스로 시킬 수 있는 메뉴도 다양하고 가격도 꽤 합리적이었다. 욕실과 드레스룸이 함께 있어 인상적이었다. 나무살 창을 열면 바다가 보이는 욕조도 있다. 바로 침실과 연결되는 구조로 편리하다. 아난티 남해에서도 보았던 이터널 저니로 가본다. 부산은 아난티 남해와 다르게 훨씬 북적거렸다. 아이들 책과 장난감들이 다양하게 진열되어 있다. 이연복 셰프의 목란이 있는 아난티 타운을 지나 해안 산책로로 향한다.
호텔에서 나가면 바로 나오는 한적한 해변 산책로가 있어 좋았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산책할 수 있는 해변 산책로는 정말 힐링이다. 바다 멍할 수 있는 야외 공간도 마련되어 있다. 세련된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들이 있다는 것도 힐튼의 장점이다. 바다를 마음껏 보며 식사할 수 있는 레스토랑. 커피, 그리고 파스타, 에그 베네딕토까지 오감 만족스러웠던 식당이었다. 쌀쌀한 날씨였지만 즐길 수 있었던 인피니티 풀. 물이 온수여서 정말 다행이었다. 수영도 하고 바다도 보고 한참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저녁에 잠깐 들린 생맥주 펍. 아난티타운의 부대시설 덕에 즐길 수 있는 게 많은 것도 장점이다. 목 넘김이 상당히 부드러워 아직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다. 광안대교가 거실 창문을 통해 한눈에 보이는 에어비앤비. 침실 두 개 모두 다 광안대교 view를 가진 창문이 있다.
이곳은 너무나 쉽게 가까이 광안대교를 즐길 수 있어 좋다. 야경을 편안하게 누워서 즐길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았다. 야경 한번 보고 맥주 한잔 마시고 야경 한번 보고 회 한잔 먹고 내 집처럼 편하게 즐길 수 있었던 에어비앤비였다. 일찍 일어나면 일출 감상도 가능하다. 숙소 1층에는 스타벅스가 있다. 바로 앞이 광안리 해수욕장이어서 정말 편하게 즐기다 왔다.